자식을 위해 잘한일인데 씁쓸한 이 기분은? 나는 육십칠 세이고 한 집안의 장남이자 외아들이었다. 양친 모두 일찍 돌아가셔서 책임이 무척 컸었다. 두 명의 여동생이 있었다. 막내는 참 이뻤는데 나를 많이 어려워했다. 그런데 그 막내 여동생이 결혼을 한 달 앞둔 어느 날 혈액암 선고를 받았다. 병세가 워낙 빠르게 악화돼서 바로 중환자실로 격리되고 채 두 달도 안 되어서 떠나보내야 했다. 그때가 동생 나이 스물일곱이었다. 그때 내겐 열일곱 살 아들과 열다섯 살 딸이 있었다. 그런데 딸아이가 가끔씩 어지러움을 이야기했다. 혹시 유전병이 아닌가 해서 염려가 많이 되었다. 어느 날 보험회사에서 일하는 아는 동생을 만났는데 그가 아이들의 암보험 가입을 권유했다. 평소 같았으면 무슨 애들한테 암보험이냐 라고 했을 텐데 막내 동생 생각이 나서 고민이 되었다. 결국 그 어린 아이들을 피보험자로 해서 암보험을 가입했다. 계약기간은 이십 년, 납입기간은 오 년이었다. 아이들이 어린 나이인지라 만기환급형이었어도 보험료는 한 달에 몇만 원에 불과했고 납입기간 오 년은 금방 지나갔다. 그 후론 잊고 살았다. 아들은 결혼을 해서 독립을 했고 딸은 졸업을 하고 취직을 했지만 아직 집에서 우리 부부랑 같이 살고 있었다. 일 년 전 어느 날 갑자기 며느리의 전화를 받았다. 며느리는 울면서
아버님, 저희 어떡해요? 민호 씨가 위암 삼기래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서른여덟 젊은 애가 암이라니. 정신없이 아내와 병원을 찾아갔고 병원으로부터 수술해도 많이 어려울 거란 이야기를 들었다. 또 병원비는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리가 복잡했다. 그때 아내가 일깨웠다. 여보, 우리 예전에 애들 앞으로 가입해 두었던 보험 있잖아. 번뜩 정신이 들어 보험증권을 찾아봤더니 만기가 두 달이 남았다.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으로 며느리에게 그 소식을 전했더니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다. 보험 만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빨리 보험금 청구를 해야 했는데 피보험자 수령인이 아들이다 보니 보험 청구 절차에 아들이 필요했다. 수술을 마치고 일반 병실로 옮긴 후 겨우 위임장을 작성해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었다. 보험금은 진단금, 수술비, 생활지원금을 모두 합해서 거의 일억 원이 되었고 차례로 아들의 통장으로 입금되었다. 천만다행이라 가슴을 쓸어내릴 수 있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 아들의 치료를 위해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했지만 이번엔 며느리가 막아섰다.
그렇게 이것저것 막 하시면 안 돼요. 의사 선생님이 하란 것만 해야 해요.
하면서 나온 보험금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며느리가 극구 거부를 했다. 틀린 말이 아닌 줄은 알았지만 기분이 좋지 않았다. 처음에 보험금 수령인을 아내로 해두었어야 했는데 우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그래서 깨달았다. 자식이라도 내 손을 떠나면 어려운 거구나. 처음엔 고마워해도 나중엔 당연하게 생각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은퇴도 했겠다. 일찌감치 상속 문제도 정리해두어야겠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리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